안녕하세요. 성바오로딸 수도회 책 읽어주는 수녀 전영금 체칠리아 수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이재근 신부님이 쓰신 유쾌하게 설레게입니다. 서품 십칠 년차 사제로 살아오면서 겪었던 체험들 속에서 깨닫게 되는 진솔함과 유머 감각에 영성적 감성까지 더해져 독자들에게 유쾌함과 설렘을 안겨줍니다. 저자의 어린 시절과 신학교 시절, 그리고 사목생활에서 만난 본당 공동체의 가족들과 이웃, 특히 동기 신부님들과의 일화들이 아름답게 빛납니다. 그럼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쾌하게 설레게. 그 약속 꼭 지킬게. 나는 사제로서 목표가 하나 있다. 그것은 대한민국에서 고해성사를 가장 잘 주는 사제가 되는 것이다. 보좌 신부 때의 일이다. 그때는 판공성사 시기여서 미사 전후로 많은 신자들이 성사를 보기 위해 줄을 섰다. 그날따라 컨디션이 좋지 못했던 나는 고해소에 있는 것이 괴로웠다. 그러던 중 한 여학생이 들어왔다. 뒤에 많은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던 탓에 성사가 빠르게 진행되기를 바랐는데 그 학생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계속 울기만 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위로의 말을 해야 하지만 이미 심신이 지쳐있던 나는 뒤에 사람이 많으니까 다시 준비해서 들어오세요 라고 차갑게 말했다. 다음 날 이 학생은 자살을 시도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병원에 입원해야 했다. 뒤늦게 소식을 들은 나는 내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알 수 있었고 그 길로 교구장님을 찾아가 사제 생활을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렸다. 교구장님께서는 이 본당에서의 임기를 마칠 때까지 잘 생각해보고 그때도 변함없다면 다시 찾아오라고 하셨다. 그날 이후 나는 하루하루를 속죄하며 보냈다.
단기간의 노력으로 속죄가 되진 않겠지만 최선을 다해 미사를 봉헌하고 고해성사를 드렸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다. 그 학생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용기를 내지 못했고 그런 나 자신이 한심했다. 그러다가 그 학생이 퇴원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지금이 아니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없을 거라 생각한 나는 용기를 내어 집으로 찾아갔다. 다행히도 건강해 보였다. 어떤 원망을 듣더라도 괜찮았기에 솔직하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그때 고해성사를 준 사람이 바로 나이며 내 잘못으로 네게 이런 고통이 생긴 거라고 말했다. 내 이야기를 듣고 난 후 그 친구가 말했다. 신부님을 원망한 적 없어요. 원래 자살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니 마음 쓰지 마세요. 이 말을 듣자 더욱더 나 자신이 원망스러웠다. 내가 그때 고해소에서 다르게 말했더라면 이 학생의 자살 시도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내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그 친구는 그때 어떤 말을 들었더라도 마음을 바꾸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이제는 자살 생각 안 하고 열심히 살기로 마음먹었다는 말도 덧붙였다. 그러면서 저도 열심히 살 거니까 신부님도 더 이상 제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주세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도저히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여전히 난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고 그 학생에게 미안했다. 바로 그때 그 학생이 말했다. 정 그렇게 미안하면 앞으로 조금만 더 고해성사 잘 주는 신부님이 되어주세요. 라고 말했다. 이 말을 듣고 나는 그 학생에게 약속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고해성사를 가장 잘 주는 사제가 되겠다고 말이다. 순간 당황했던 학생은 이내 웃으며 신부님 최고! 라고 말해주었다. 이후로 그 학생은 정말 열심히 살았다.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겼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좋은 직장에 취직하더니 멋진 서울 남자를 만나 결혼까지 했다. 가끔씩 자신은 이렇게 성공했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고해사제는 언제 되는 거냐며 놀리듯 연락이 온다.
나도 그 학생처럼 대한민국에서 고해성사를 가장 잘 주는 사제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매번 고해소에 들어가기 전 내가 신자라면 어떤 고해성사를 바랄까? 라고 스스로 질문한다. 또한 신자들이 고해성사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성사를 위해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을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 꿈을 이룰 수 있으리라. 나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고해사제가 될 것이다. 강론 길게 해주세요. 신부님이 미사 강론을 이십 분 이상 길게 한다면 혹시 좋아할 사람이 있을까? 세상은 알 수 없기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대부분은 강론이 길어지는 것을 무척 싫어한다. 그런데 만약 긴 강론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그 사람이 어른이 아닌 초등학생이라면 그 아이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까? 틀림없이 문제가 있거나 정상이 아니라는 생각이 먼저 들 것이다. 그 비정상적이고 문제가 많은 아이가 바로 나였다. 첫영성체를 준비하던 초등학생 시절 내 소원은 미사 때 신부님의 강론이 길어지는 것이었다. 지금도 그렇지만 첫영성체를 받기 위해서는 날마다 평일 미사에 참예해야 했다. 아이들은 학교를 마치자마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성당으로 가야 했기에 미사 참예를 싫어했다. 이 모든 고통이 빨리 끝나기를 바랐고 당장 첫영성체를 하고픈 마음이었다. 오로지 나만 미사 때 신부님의 강론이 길어지기를 바랐고 첫영성체 준비 기간도 훨씬 더 길어지기를 바랐다. 하루는 미사 중에 신부님이 혹시 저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 분 계신가요? 하고 물으셨다. 나는 내성적인 성격이었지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어 손을 들었다. 아무도 손을 들지 않거나 어린이가 손을 들 거라고 생각 못한 신부님은 내가 귀여운 듯 흐뭇하게 바라보셨고 신자분들도 웃으며 바라보셨다. 강론 길게 해주세요, 신부님.
순간 신부님만 빼고 모든 신자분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 오직 신부님만 나를 대견하게 바라봐 주셨다. 이 소원 덕분에 나는 첫영성체 반에서 최우수 학생으로 뽑혔고 첫영성체 당일에 대표로 소감도 발표했다. 그 당시 내가 긴 강론을 좋아한 이유는 신앙심이 깊어서도 강론이 좋아서도 아니었다. 특히 집중력이 부족하여 누군가의 말을 오 분 이상 들을 수 없었기에 강론이 길어지면 딴 생각을 하며 듣지 않았다. 그런 내가 긴 강론을 원했던 이유는 함께 첫영성체를 준비하는 학생 중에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미사에 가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었고 신부님 강론 말씀이 길어져서 오래도록 그 아이를 볼 수 있기를 바랐다. 그리고 이 행복이 계속 될 수 있도록 준비 기간이 더 늘어나기를 간절히 바랐다. 이런 나의 속사정을 모르셨던 부모님은 이때부터 나를 하느님께 봉헌하기로 결심하셨다고 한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하느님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거나 하루하루가 너무 즐거워 굳이 하느님을 찾을 필요를 느끼지 못할 때 신앙생활은 짐이 되고 숙제가 되며 하기 싫은 일이 되어버린다. 미사가 재미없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상처받았다는 이유로 성당에 나가길 꺼린다. 그렇게 한두 번씩 미사에 빠지다가 초반에는 가지고 있던 죄책감마저 사라지면 신앙생활은 멈춰버린다. 하지만 이걸로 끝은 아니다. 어느 순간 큰 시련을 겪을 때 삶이 삭막해지고 지금껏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알 수 없게 될 때 우리는 다시 하느님을 찾게 된다. 그토록 지겨워했던 미사 시간에 눈물이 흐르고 강론을 새겨들으며 가슴을 어루만진다. 신앙의 이유가 생길 때 신앙생활은 백팔십 도로 달라지는 것이다. 사제가 되고 첫 미사를 봉헌하면서 어렸을 적 내가 미사에 참여하면서 설렜듯이 신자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바람은 중년이 된 지금도 여전하다. 어쩌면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봉헌하는 오늘 미사에 오랜 시간 냉담하다가 다시 하느님을 찾기 위해 참여한 분이 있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런 분에게 신앙의 이유를 심어줄 수 있는 사제가 되고 싶다.
예수님께 설렐 수 있는 미사를 봉헌하고 싶다. 완성되지 않은 바람이기에 계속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더 많이 웃으며 미사를 봉헌해야겠다. 주교님의 뒷도. 이천이십삼 년 사제 성화의 날 교구에서는 특수사목에 종사하는 사제들을 위해 윷놀이를 준비했다. 총 네 팀으로 나누어 최종 우승을 가리는 방식이었다. 나는 영상 자료를 남기기 위해 윷놀이에 참여하지 않고 모든 팀을 촬영하고 있었다. 영상에서 중요한 것은 극적인 장면을 담는 것이다. 특히 교구장 대주교님이 모를 던지는 모습은 꼭 필요하다. 그래서 대주교님이 윷을 던질 때마다 촬영을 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계속 도만 나왔다. 연달아서 도만 나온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인데도 계속 도만 나왔다. 처음엔 도도 괜찮다며 박수를 보내던 같은 팀 신부들도 어느 순간 박수를 치지 않았다. 웃음을 띠고 계시던 대주교님의 얼굴에서도 어느 순간 웃음이 사라져버렸다. 다행히 도만 던지시는 대주교님 팀은 놀랍게도 결승에 진출했다. 같은 팀 신부들이 워낙 잘 던진 덕분이었다. 결승전이 시작되었다. 상대팀은 예선부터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강팀답게 처음부터 크게 앞서 나갔다. 반면 대주교님 팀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이기기 힘든 상황이었다. 그러던 중 찬스가 왔다. 만약 대주교님 팀에서도 뒷도만 나온다면 단번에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그 순간 모두가 대주교님을 바라보았다. 윷의 색깔만 다를 뿐 어쨌든 뒷도도 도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도 전문가이신 대주교님에게 맡기는 것이 확률이 높다. 윷가락은 대주교님에게 주어졌고 같은 팀 신부들은 뒷도를 연호하기 시작했다. 그 순간 윷가락이 대주교님 손을 떠났다. 결과는 뒷도였다. 팀원들은 열광적으로 대주교님의 이름을 외쳤다. 도만 던지던 대주교님이 결국 우승을 이루어내신 것이다. 내가 사제로 살아온 지 십칠 년째이지만 이날처럼 환하게 웃으시던 대주교님의 모습은 처음이었다. 그렇게 대주교님 팀의 우승으로 사제 성화의 날 행사가 끝났다.
윷놀이에서 도가 나오면 가장 적게 말을 움직이게 된다. 같은 팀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나 스스로도 실망스럽다. 그게 바로 도다. 어렸을 적부터 나는 도와 같은 존재였던 것 같다. 스스로를 하찮게 여겼다. 다른 친구들이 하는 일은 멋지고 환영받는데 나는 그러지 못했다. 심지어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주위 사람들이 못 듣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 몇 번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신자들과 엄청 잘 지내는 신부들을 보면 마냥 부러웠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를 계속 하찮게 여기고 점점 더 움츠러들었던 것 같다. 그런데 오늘 그 보잘것없는 도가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달란트의 비유에서 내가 받은 달란트는 오나 십이 아니라 일이라고 생각했다. 오나 십을 받은 사람이 부러운 건 사실이다. 그렇다고 더 많은 달란트를 요구할 수도 없다. 내 그릇이 이 정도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일 달란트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누군가와 비교하거나 인정받기 위해 애쓸 필요 없이 나 스스로가 납득할 수 있도록 해나가면 된다. 그리고 일 달란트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면 된다. 정말 멋진 건 달란트의 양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달란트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모습이 아닐까. 이 콘텐츠는 여러분의 후원과 기도로 제작됩니다. 고맙습니다. 후원 문의는 더보기란에 후원 안내를 참조하세요.